세계 선수권 챔피언 버팁니다. 이도현 올라갑니다.
잡았습니다. 3번 루트 완등합니다.
올라갑니다.
자, 오른손. 아, 네, 좋아요. 와.
서채현 세계 선수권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자,
대한민국 이도현이 출장합니다.
아, 위험했는데요.
아, 오른발 뒤꿈치를 겁니다.
네, 자, 왼손 작은 crimp hold 잡아주고요.
아, 잘 풀고 갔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왔어요.
오른발.
자, 조금 더 버텨줘야 돼요. 버텨줘야 돼요.
예, 다시 갑니다.
오른손 한 번 더. 그쵸? 자, 왼손 한 번 더 뻗어줘야 돼요.
끝나지 않았어요.
자, 왼손.
아, 검은색 홀드를 찍고 떨어집니다.
아, 43 홀드에서 손을 뻗어서 43 플러스 점수를 받았습니다.
예. 아, 플러스가 됐네요.
네.
대한민국 이도현 세계 첫 세계 선수권 왕자를 차지합니다. 여유 있게 출발합니다. 이도현. 강력한 스윙 동작.
발과 함께 네, 그렇죠.
버팁니다. 이도현.
네, 왼손 crimp로 지금 dyno로 올라왔고 네, 원형 슬로프 홀드에서 네, 25점 잡았습니다.
네. 그렇죠. 거침없이 올라갑니다. 연속 완등 이도현.
자, 발과 어깨 버텼습니다.
이도현, 아, 멈췄어요. 예.
조심스럽게 가면 됩니다.
자, 버티면서 올라갑니다.
네, 3번 루트 완등합니다. 오른손 당기는 거 가능합니다.
자,
오른손 위치가 방향 바꿔줘도 좋은데요.
아, 바꾸다가 떨어졌습니다.
아!
리드에선 금메달, 볼더에선 동메달. 대한민국 대표팀 이도현 선수입니다.
자, 서채현 선수 어떤 등반을 보여줄지.
예. 해외 언론에서도 완성형의 선수라고 표현이 많이 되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왼손 어깨로 버티면서 먼 홀드 잡아줬고요.
예. 오른손 가볍습니다.
검정색 지구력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되면 서채현 선수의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이죠. 지구력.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서채현. 자세 하나하나에 자신감이 좀 넘쳐 보입니다.
네. 네, 오른손 잡아줬고요.
예.
자, 왼발 힐 훅. 아, 네. 자,
자신만의 강점을 활용해서 위기를 탈출하고 있습니다.
아직 좋습니다.
40점을 넘어가는 서채현 가야 됩니다.
네. 네, 버텼어요. 자, 왼발 올려줬고, 자, 왼손.
네. 딛고 자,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네, 잡았습니다. 자, 오른손. 아, 네, 좋아요. 와.
서채현 44 플러스가 됐네요.
아, 너무 잘했어요.
서채현 선수.
네.
대한민국 서채현 선수가 개인 통산 두 번째 세계선수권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좋아요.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실수 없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동메달 결정전 시작합니다.
자, 좋아요. 지금 속도 좋아요.
정지민 올라갑니다.
속도 좋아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따라붙고 있어요.
속도 좋아요.
거의 다 왔습니다.
아.
간발의 차이였습니다.
네.
아, 쫓아갈 듯 말 듯.
네.
예, 네. 정지민 선수도 마지막에 승부를 한번 걸어봤습니다.
네.